안녕하세요. 혹시 대리 부르셨나요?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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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진캠프, 네.
용진티비? 오, 나 이거, 와, 나 구독자인데?
아, 그 저희 방송을 실례가 안 된다면 그 이영재 택시의 그냥 실시간 버전?
예.
이런 느낌으로 가면서 좀 소통을 좀 하면서 가도 될까요?
아, 예, 예, 그래, 그래. 아, 예, 그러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지금은 해외를 못 나가니까 대리기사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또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 뭐, 아프리카도 가시고 막 그러셨잖아요. 아, 예, 저 그 구독자예요.
네네네. 네.
어, 근데 이 유명한 사람을 또, 대기자분을 와, 신기하다.
<laughs> 아, 아닙니다.
좋은 일만 있으려고 그러나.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요즘 못 나가죠.
아, 밖에 못 나가고 있어가지고 너무 좀 안타깝긴 한데 뭐 한국에 있으면서도 대리기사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예.
용진아 구십 도 인사해라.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여러분, 훈남 사장님 또 이렇게 제가
아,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구독자입니다, 저는, 여러분. 예, 예.
아유, 여러분 또 이렇게 또 구독하시는 분을 또 이렇게 만나 뵙고, 예.
<laughs> 예, 예, 예. 예, 막, 그, 얘들 막 싸움도 하시려고 외국 나가셔가지고 막, 예, 약간 성격 좀 있으시잖아요.
아, 네네, 좀 약간 그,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은 그 한국인을 좀 무시한다든가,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좀 동양인 비하하는 분들이 계시면은, 예, 과감하게 그냥 달려들죠.
아, 그러시구나. 예. 아, 예, 좀 멋있었어요.
예.
예.
그 크게 좀 확실하, 확대를 하면 글씨 크기 혹시 괜찮으신가요?
예. 예, 아, 예, 너무 좋아요. 예. 용진캠프 어떻게 하셨냐고요. 처음에 제가 이제 외국 나가고 이런 거 좀 좋아해가지고 이제 많이 봤어요. 멋있더라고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용진님 좀 멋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많이 봤어요, 제가.
<laughs> 아, 어떤 거 좀 보셨어요? 어떤 영상?
그 뭐, 그 뭐냐, 막 그 외국 어디 오냐, 저 아프리카 가가지고 막 그냥 뭐 막 한국인 뭐, 뭐 무시, 무시하는 건 아니었는데 좀 약간 슬램가 같은 데 가는 그런 거 좀 위험한 데 가는 것도 봤고, 저도 그랬거든요.
네. 안 돼. 네. 네네네.
예전에 보면은 그 필리핀 같은데 어학연수 가면은 이제 막 그런 데 나가지 말라 그러잖아요, 저녁에.
네네네네.
나가지 말라 그러는데 제가 가가지고 그 사람들 다 술 사줬어요.
네.
제가 거의 빈민 가고 신발까지 벗어줬어요.
아, 진짜?
나이키 신발까지.
<laughs> 아, 이 컨텐츠 각이었네.
그리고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뭐냐 어린애들 이제 그 막 불쌍하다고 막 이랬고 막 그냥 뭐 신발도 벗어주고 돈도 주고 막 시계도 풀러주고 그랬어요.
네. 네네네.
그 당시 때.
아, 그거 하셨구나. 그런 식으로.
예, 제가 이십 대 때 좀 그랬는데 어디서 막 울면서 좋아하더라고요.
아, 네네. 아, 어, 이분.
예. 그, 예. 그 사람들이 좀 약간 좀 그런 거에 대해서 감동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열심히 사는지 안 사는지 모르겠지만, 예, 예.
<laughs> 네. 네. 아, 그때 당시에 유튜브가 있었으면 딱 촬영해가지고 그냥 딱 한번 업로드하면, 그죠?
한 십 년, 십 년 전이네요. 제가 저, 저, 예, 예.
십 년을 앞선 사람, 앞선 분이셨구만.
예, 십 년 전에 좀 그렇게 해가지고, 예.
아.
그래가지고 좀 그랬었죠. 필리핀 가가지고.
아, 필리핀에서 연수를 좀 받으셨어요?
그게 좀 받, 받을 때 좀 그냥 남들이 하는 거 말고 이제 좀 현지인들 뭐 시장 마켓을 간다든지 좀 약간 현지적인 거 느낌을 받고 싶어가지고 갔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 학 뭐 현지 뭐 사람들은 그런 걸 가지 말라 그러더라고.
네, 네, 네. 네네. 네네. 아.
위험하다고. 근데 가가지고 이제 뭐 그 막 그 필리핀 이런 데 가면 막 사람들 다 웃통 벗고 막 시장에서 술 먹고 그러잖아요.
네네네네네. 네.
근데 새벽에 이제 나가가지고 이제 그 동생 한 명 데리고 거기서 이제 막 술 먹고 이제 동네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이제 막 술 사주고.
네네네. 그리고, 아. 제가 되게 친하게 지내는 친구 중에 한 명이 필리핀 가가지고 어학연수를 받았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은 거기도 정말 위험한 곳이 많아가지고 잘 안 나간다 그러더라고, 보통.
정말 위험한 게, 예, 그리고 제가 그 호텔에 이제 옥상에 이제 풀파티, 뭐, 뭐, 뭐 풀장에서 파티한다 그래고 갔는데, 택시 도착하자마자 총소리가 나는 거예요, 필리핀에서.
네네네. 네. 아, 거기 진짜 위험한.
예, 총소리가 나가지고 와, 진짜 도망 다니고 막 이랬던 적도 있었거든요.
네. 네네.
예, 필리핀은 정말 조심해야 돼요.
저도 그렇게 얘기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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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필리핀 편을 쭉 올렸었는데 그 필리핀 편에서 제가 했던 얘기가 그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정말 아프리카도 가보고 남미도 가보고 했는데 다시 와볼래 했을 때 안 올 거라는 유일한 나라가 필리핀이다.
예, 예.
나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여기.
아, 그러니까 거기가 이제 뭐 자기가 조심하고 뭐 이러면은 되지만은 정말 위험한 일이 걸릴 때는 정말 위험해요.
아니 뭐 딸랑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주면 사람도 죽여준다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현지인들한테 제가 막 인터뷰를 하는데 한번 제가 물어봤거든요.
예, 예, 예. 예. 네네네, 맞아요.
이거 지금 이 얼마 전에 주영유 그 분이 이제 돌아가셨을 시점에 저거 갔었는데 계속 주영우 그분이 일 위였잖아요.
예. 네네네.
그때 네이버 검색 순위에.
예.
그래서 이게 진짜 사실이냐, 이 기사, 기사에서 얘기하는 정말 돈 딸랑 오십만 원이면 사람 죽여주는 거 맞냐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네, 맞아요. 예, 예, 네. 아, 가능할 것 같아요. 정말 필리핀은.
근데 걔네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뭐냐면 오십만 원?
예, 예.
나한테 맡기면 이십만 원 해줄게 이러는 거예요.
아, 진짜 걔네는, 왜냐면은 제가 이제 뭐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워크샵으로, 워크샵으로 이제 필리핀을 갔을 때도 제가 그 택시 기사한테 물어봤어요.
<laughs> 정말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 네.
너 총 있냐? 너 건 있냐? 물어봤더니 있다.
네네네네. 아, 네.
어, 차로 좀 나 다시 방에 지금 총 갖고 다닌다.
네네네.
예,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제가 워- 워낙에 팬을, 네, 이런, 근데 이런 경우가 다 있나?
네네네.
이거 유튜브 올라오는 거죠, 이거?
아, <laughs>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제 한인들 피살 사건이나 이런 것들이 뭐 그알못이나 이런 데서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뭐 세부에 어디서 뭐 했다 이러면서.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만약에 제가 이제 만약에 그 뭐 여자친구라든지 누구 뭔가 가족끼리랑은 가고 싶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가고 나서는 다시는 좀 가, 예, 가, 예, 좀 가고 싶지 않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네. 심지어 세부도 그 휴양지라는 세부도 그죠? 네. 네.
너무 위험해가지고.
아,
왜냐면은 갔을 때 이제 아홉 명 죽었거든요, 그날.
아, 그날, 어, 그날의 참상이 있었구나.
예, 그날, 예, 그날 아홉 명 죽었어요. 근데 예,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예.
이 두 남자 필리핀 경험자로서 얘기하자면 공통점은 필리핀이 위험한 건 맞다. 그러니까 만약에 꼭 가셔야 된다 하면 코로나 뚫리고 꼭 가셔야 된다 하면은 정말 최대한 조심하라.
예, 위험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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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심을, 조심, 진짜 첫째도 조심, 둘째도 조심이다. 이거는 진짜. 예.
그리고 지금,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랑 같이 학원을 다녔던 사람들도 그렇고, 이제 연락이 오는데 학원 선생들이 이제 그, 뭐냐면 자기가 벌어들일 수입이 없어졌잖아요.
예.
그 사람들, 예, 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어학원 같은 경우에 이제 한국인들이 없기 때문에 걔들이 수입이 없어요.
코로, 코로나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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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은 그 학원 원- 선생들도 어찌됐든 약간의 그, 그, 그쪽에서는 엘리트라고 취급을 받는 사람들이거든요.
음,
근데 그 정도면은 나중에 풀리고 나서 내가, 제가 봤을 때 지금 삶이 엄청 더 힘들어졌을 것 같아요. 필리핀 사람들도.
음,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음,
제가 처음에 갔을 때도 좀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번에 제가 총격 사건을 좀 겪고 그리고 학원 앞에서 칼 맞는 거 딱 한번 보고 나서는 저는 웬만하면 필리핀 안 갈라 그래요. 예.
아.
열심히들 살면은 다 좋은 일 있, 있을 겁니다, 진짜로. 예.
본인이 이렇게 여행을 통해서 정말 느낀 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제가 옆에 들어보니까.
아예 그럼요. 그 여행을 가고 뭔가를 한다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굉장히 추천을 하는 게 내가 성숙해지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들을 하니까, 예, 여행을 통해서, 예, 한 이십 대 중반이나 후반쯤, 삼십 대 초반까지는 괜찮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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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을 통해서, 어, 어, 네네, 네네네.
약간 그렇게 여행을 다니시는 것도 코로나 끝나면은 추천드립니다.
어,
저는. 예, 저는 절대 후회하지 않아요. 예, 예, 그렇죠.
아, 맞아. 여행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못 봤던 시각들, 그 시야들 이런 것들이 계속 펼쳐지는 거니까.
예, 왜냐면은 그 내가, 내가 고지식하게 생각했던 부분들이 이제 해외를 다니면서 내 생각이 바뀔 수가 있어요.
어,
예.
어,
그러니까 여행들도 많이 다녀, 다녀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웬만하면 기회가 되시면은 좀 뭐, 뭐 한 달 정도씩 살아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예, 예.
어.
뭐 나이 들어서도 하셔도 됩니다. 맞아요. 나이 들어서 해도 돼요. 예.
우리 랑선님이 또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셔가지고.
그, 예. 예. 근데 저는 그게 있어요.
예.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예.
시야가 넓어진다는 말인가요?
예.
그쵸, 여러분.
시야가 엄청 넓어져요.
네.
정말로. 예.
점점 어떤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수록 우리가 갖고 있던 우리 생각의 틀은 좀 더 확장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나의 이 고정관념이 바뀌는 거는 사실이에요.
예. 음, 음,
정말로. 저는 그걸 느꼈고, 한층 내가 성숙했고. 너무 좋네요, 저. 아, 내 팬이, 팬분 여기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휴, 나 무슨 복이야. 여러분들 제가 한마디 더 해드릴게요.
예.
복이라는 거는 꼭 거창하게 내가 로또에 당첨되고 그런 게 아닙니다. 복이라는 건 사람을 통해서 들어와야 돼요.
와, 이야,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그리고 내가 그 상대방한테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따라서 복이 들어오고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 잘 선택해서 만나야 돼요.